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쭉쭉 빠져나가죠. 그래서 단백질 섭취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기는 정말 좋은 단백질 공급원인데요. 그런데 이 좋은 고기를 어떻게 드셔야 우리 부모님, 어르신들께 가장 좋을까요? 지글지글 구이? 아니면 푹 삶은 수육? 정답은 바로 수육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건강을 위해 수육으로 드셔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편안함입니다. 나이가 들면 치아도 약해지고 침분비도 줄어들어서 고기가 질기면 씹는 게 힘들어지죠. 구이는 겉이 바삭해지면서 속까지 딱딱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수육은 물에 푹 삶으면서 고기의 근육 섬유가 부들부들하게 풀립니다. 마치 입에서 녹는 듯한 식감이 되죠. 잘 씹히니 소화도 당연히 더 잘 됩니다. 두 번째, 건강한 지방 관리입니다. 구이로 드시면 고기 지방을 그대로 드시거나 구우면서 추가된 기름까지 섭취하게 되죠. 하지만 수육은 고기를 끓이는 물에 불필요한 지방이 대부분 녹아 빠져나갑니다. 결국 더 깔끔한 살코기에 단백질만 섭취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고지혈증이나 혈압 걱정이 있는 우리 어르신들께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겠죠. 세 번째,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고기를 센 불에 직접 굽다 보면 종종 타거나 검게 그을리잖아요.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조리할 때 우리 몸에 좋지 않은 유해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반면 수육은 물속에서 비교적 낮은 온도로 천천히 익히기 때문에 이러한 유해물질이 생길 위험이 훨씬 적습니다. 정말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조리법이죠. 자, 그렇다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보들 수육 황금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지방이 적고 살코기가 많은 돼지고기 앞다리살이나 사태를 600g 준비해주세요. 물이 끓으면 된장 한 스푼 또는 원두커피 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통마늘, 대파 뿌리를 넣으면 잡내는 완벽히 잡고 풍미만 살립니다. 센 불에서 10분, 그 다음 중약불로 줄여 40분에서 50분 푹 삶아주세요. 고기는 식기 전에 결의 반대 방향으로 얇게 썰어주세요. 새우젓이나 쌈장도 좋지만 생마늘이나 배추, 상추 등 채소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 소화와 영양 균형에 더욱 좋습니다. 이제 아셨죠? 노년층의 단백질 섭취에는 수육이 최고라는 거. 부드러움, 지방 제거, 그리고 안전까지. 오늘 알려드린 황금 레시피로 만든 수육으로 건강한 근육을 지키시길 바랍니다.